수년 만에 오프라인 세미나를 하려고 합니다. 세미나를 위한 세미나가 아니라 한국교회에 정말 필요로 하는 부분을 놓고 함께 고민하고 연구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림과 같이 생명주기를 보면 우리 한국교회는 총체적으로 고착화 단계에 있다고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이미 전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타이밍을 잃어버렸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특단의 조치를 통하여 이 초기 고착화 현상을 극복하는 것이 우리 모든 목회자들 앞에 목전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신뢰도가 급하강하고 있습니다. 이미 사회 매체에서 여러분이 충분히 인식하고 있겠습니다만은 지난 2020년 초만 해도 우리 한국교회가 사회적인 신뢰도가 31.8%였다고 했습니다. 코로나가 한참 진행됐던 2021년도에 다시 1월경에 척도했을 때는 신뢰도가 급하강해서 20.9%로 추락했습니다. 올해 2022년 4월에 한 기관에서 교회에 대한 사회적 신뢰도를 측정했는데 안타깝게도 18.1%로 추락된 것이 보도가 되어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모두는 이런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사역을 바꿔야 될까? 교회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미래는 과연 교회가 종전과 같이 존속, 유지, 발전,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 지속 가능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많은 의문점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프로그램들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 이 어떤 프로그램들도 대사회적인 신뢰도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되거나 이 고착화 현상을 안정화 현상으로 되돌려 놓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무엇이 가장 우선에 두어야 할까요? 그것은 목회자들이 앞으로 미래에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풀어놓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인들은 궁금해합니다. 이런 많은 혼란스러운 시국 속에서 우리 교회는 어떤 걸음들을 걸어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관심들이 점점 높아져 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본 연구소에서는 미래의 교회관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미래의 교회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를 예측하고 모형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고민해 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셔서 미래교회에 대한 고민을 우리가 함께 펼쳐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